안녕하세요, 영티켓입니다. 자, 오늘은 한강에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한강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1층에 보니까 한강라면을 먹을 수 있는 CU랑 선착장이 있네요. 승강장 돼 있는 거 보니까 한강버스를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스타벅스는 3층이어가지고 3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역시 지금 현재 자리가 없습니다. 근데 지금 웨이팅 하는 사람들은 없어서 한 자리만 나오면 바로 그 자리에 앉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새로 콜라보했다는 음료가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저 이거 헤이즐넛 오트 아이스 쉐이크 에스프레소로 한 잔 주세요. 사이즈 그란데 사이즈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이 코인을 받았는데 이 코인으로 여기 위에 루프탑이 있거든요. 인생 네컷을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음료 기다리는 동안 city view를 조금 더 볼까요? 뭔가 혼자 주저리 주저리 떠들기 좀 그래가지고 진짜 그냥 딱 칠하게 느끼고 잠깐 나왔습니다. 잠깐 왜 나왔냐면 여기 루프탑을 이용할 수 있다고 그래서 지금 덥지만 한번 루프탑도 둘러볼게요. 아, 이건가 보네. 이것도 하나 찍고. 와, 배다 배. 아무도 안 흔들어 주는데? 이렇게 정이 없나? 루프탑을 꾸며놨네요. 너무 더워서 이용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밤 되면 많이 이용하겠는데? 이런 캐릭터를 그리는 디자인 작가랑 콜라보를 했다고 해요. 오시면은 인생사진 건질 수 있을 것 같은데? 뭐야, view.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렇지만 한강 view가 뻥 뚫려 있으니까 속이 좀 시원하긴 하네. 이쪽이 이제 공원 city view.
이제 밤 되면 여기에 사람이 꽉 찹니다. 와, 너무 좋은데? 아직은 외국인들이 많이 없어요. 근데 이제 소문나고 외국인들이 오기 시작하면 진짜 <laughs> 앉을 자리가 없을 겁니다. 그 전에 빨리 와서 인생사진 찍고 이 칠한 감정, 뻥 뚫린 풍경을 보면서 즐겨야 됩니다. 카메라 놓을 데가 없네. 그냥 들고 찍어야겠네. 난 뭐하지? 한 손을 쓸 수가 없으니까. V? 4개 선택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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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합시다. 4개 선택 완료. 오! 여기서 나오네. 예. 자, 다운로드도 받았고 날씨가 진짜 헬이긴 헬이네요. 제가 한강까지 왔는데 한강 라면을 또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한강 라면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을 뭘 먹을까? 신라면은 너무 자주 먹으니까 원래 솔직히 한강라면은 이게 진짬뽕이 진리긴 하거든요. 진짬뽕에 계란, 제조 타임. 최대한 다 짜야죠. 그냥 기름도 다 때려 넣는 거. 자, 이제 바코드를, 계란은 꼭 잘 저어줘야 됩니다. 밑에 달라붙을 수가 있어서. Thank you. 여기 2층으로 올라가면은 BBQ가 있는데 라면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아니, 여기 테이블이 저한테는 너무 낮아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하네. 일반 테이블에 앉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치킨 콤보를 시켜야 됩니다. 보니까 제조 자체를 여기 위층에서 할 수가 있네. 그래도 한강을 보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지금 배가 있어서 좀 그렇지만 배가 없을 땐 한강이 바로 밑에 보입니다. 일본 유튜버 왔어요. 지금 한 명은 촬영을 해주고 한 명은 먹고 있는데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나의 카메라맨을 고용해서 비디오를 찍어주는 그 날이 오겠죠?
자, 오늘은 굉장히 핫한 한강 스타벅스에 왔습니다. 한강 view를 보면서 커피도 한잔하고 한강 라면도 쾌적한 환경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외국인들이 많아지기 전에 빨리 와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